매일 주요 아파트 시세를 알려드리는 아가정입니다. 서울시 강동구의 평당 평균 시세는 2,849만 원, 전세는 평당 1,637만 원으로 평균 전세가율은 57%입니다. 참고로 전국 평당 평균 시세는 1,481만 원, 전세는 평당 886만 원으로 평균 전세가율은 60%입니다. 최근 들어 인구 감소보다 아파트 가격이 더 중요한 문제로 떠오른 대한민국에서 많은 이들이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있지만 금리 인상 가능성이 오히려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와 물가 안정 등의 이유로 금리가 내려갈 것이라는 전망이 있지만 실제로는 금리 인상이 더 유력하다는 의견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대통령 선거와 금리 인하가 직접적인 관계를 맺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단 한 번 1972년에 연준 의장 아서 번스가 대통령의 요청으로 금리를 내린 적이 있었으나 이로 인해 물가가 12% 폭등하는 경제적 혼란을 초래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연준은 정부의 요청에 응하지 않으며 시장 상황과 물가를 기준으로 금리를 결정해왔습니다. 1970년대 이후 13번의 미국 대선 중 금리 인상은 7번, 금리 인하는 4번, 동결은 2번 있었으며 이중 금리 인하 3번은 글로벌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 등 비상사태로 인해 이루어졌습니다. 현재 소비자 물가는 안정세를 보이고 있으며 예상치에 부합하거나 그보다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연준의 긴축 정책 덕분으로 2022년 상반기부터 자산을 줄이며 물가를 잡아온 결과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안정이 지속될지는 불확실합니다. 최근 미국 정부가 대선을 앞두고 2,200억 달러, 약 300조 원을 시장에 풀었기 때문입니다. 재무장관 재닛 옐런이 금리 인하 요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직접 돈을 풀어버린 것입니다. 이로 인해 연준은 당혹스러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 긴축을 이어왔으나 정부의 대규모 자금 투입으로 인해 물가 상승 압력이 다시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3개월에서 6개월 내에 이 자금이 물가에 영향을 미치게 되면 연준은 더 큰 힘을 들여 물가를 잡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금리 인상이 불가피해질 것입니다. 미국의 주가는 단기간 내에 급등했으나 이는 마지막 반등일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인들의 저축액은 이미 팬데믹 동안 정부 지원으로 쌓였던 금액이 거의 소진되어 저축률이 제로 수준에 가깝습니다. 미국 GDP의 70%를 차지하는 소비가 위축되면 경제 전반에 큰 타격을 줄 것입니다. 연준이 연착륙을 시도하던 경제가 정부의 자금 풀기로 인해 급상승하다가 연료 부족으로 비상착륙하거나 추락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한국의 부동산 시장과 자산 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금리가 예상치와 달리 인상되면 부동산 시장의 정상화가 더 빠르고 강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강동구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15개 단지입니다. 최근 거래된 단지만 소개해드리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15위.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강동 롯데캐슬 퍼스트 2008년식 3226세대 용적률 276% 33평형입니다. 2017년 6억 6천만 원에서 21년 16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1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2%입니다. 전세는 5억 3천만 원에서 21년 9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6억 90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49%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7억 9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14위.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둔촌동 신동아 파밀리에 2002년식 357세대 용적률 340% 25평형입니다. 2017년 5억 원에서 21년 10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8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전세는 3억 2천만 원에서 21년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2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51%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6억 원입니다. 하락률 13위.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신성둔촌미소지움이 2000년식 278세대 용적률 302% 25평형입니다. 2017년 4억 2,500만 원에서 21년 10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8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4%입니다. 전세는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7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57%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5억 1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12위. 서울시 강동구 강일동에 위치한 강일리버파크 10단지 2009년식 694세대 용적률 177% 33평형입니다. 2017년 5억 2천만 원에서 21년 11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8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4%입니다. 전세는 4억 1천만 원에서 21년 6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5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56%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6억 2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11위. 서울시 강동구 강일동에 위치한 강일리버파크 8단지 2009년식 410세대 용적률 144% 33평형입니다. 2017년 5억 2천만 원에서 21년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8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4%입니다. 전세는 4억 1천만 원에서 21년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2,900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49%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6억 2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12. 서울시 강동구 강일동에 위치한 강일리버파크 7단지 2009년식 731세대 용적률 179% 25평형입니다. 2017년 4억 4천만 원에서 21년 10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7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전세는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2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54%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5억 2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9위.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롯데캐슬 베네루체 2019년식 1859세대 용적률 249% 33평형입니다. 2017년 7억 3,300만 원에서 21년 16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12억 5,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전세는 5억 원에서 21년 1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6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52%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8억 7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8위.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 2019년식 1745세대 용적률 249% 30평형입니다. 2017년 7억 2,780만 원에서 21년 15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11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전세는 3억 9천만 원에서 21년 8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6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55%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8억 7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7위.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수파이파크 2018년식 687세대 용적률 249% 25평형입니다. 2017년 6억 2천만 원에서 21년 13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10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전세는 5억 원에서 21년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5억 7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56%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7억 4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6위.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프라이어 팰리스 2007년식 1622세대 용적률 277% 23평형입니다. 2017년 4억 8,200만 원에서 21년 12억 5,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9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전세는 4억 6천만 원에서 21년 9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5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60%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5억 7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5위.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래미안 강동팰리스 2017년식 999세대 용적률 830% 25평형입니다. 2017년 6억 3,900만 원에서 21년 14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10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8%입니다. 전세는 4억 8천만 원에서 21년 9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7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65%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7억 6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4위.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선사현대 2000년식 2938세대 용적률 393% 30평형입니다. 2017년 4억 6,500만 원에서 21년 13억 4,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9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9%입니다. 전세는 4억 3천만 원에서 21년 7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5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53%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5억 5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3위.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둔촌 푸르지오 2010년식 800세대 용적률 249% 41평형입니다. 2017년 7억 9천만 원에서 21년 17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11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전세는 6억 원에서 21년 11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7억 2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65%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9억 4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2위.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래미안 솔베뉴 2019년식 1900세대 용적률 299% 25평형입니다. 2017년 5억 9천만 원에서 21년 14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1%입니다. 전세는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6억 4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75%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7억 원입니다. 하락률 1위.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아르테온 2020년식 4066세대 용적률 249% 34평형입니다. 2017년 10억 1천만 원에서 21년 18억 6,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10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2%입니다. 전세는 5억 3천만 원에서 21년 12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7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전세가율은 65%입니다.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12억 1천만 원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